자, 오늘은 카피바라고 마법 수정 상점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어떤 걸 사야 되는지 질문 주신 분들이 많았는데요. 우선 기본적으로 마법 수정에서 구매할 수 있는 요 재료를 얻는 방법부터 살펴보도록 하죠. 바로 도전 쪽에 있는 요 봉인의 전투 컨텐츠에서 랭킹 보상으로 요 수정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수정을 얻었다면은 일단 무조건 일 순위로 구매해야 되는 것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요 녀석입니다. 영거래 계약. 예전에는 수급처가 이 마법수정 상점밖에 없었어가지고 굉장히 중요했던 아이템이거든요. 자, 그런데 지금은 이 기원 뽑기에서 꽤나 높은 확률로 획득할 수 있는 아이템이긴 합니다. 하지만 요거 항상 부족하거든요. 때문에 마법수정 상점에 요 영걸계약 아이템이 보인다면 무조건 요 녀석부터 구매를 해주고, 자, 그 다음부터는 좀 여러 갈래길로 나뉘게 됩니다. 일단은 바로 옆에 있는 책들 있죠. 초반에 이 해골의 책을 빠르게 구매해 나가면서 해골 쪽 루트에서 이 해골 신병 이 단계를 빠르게 해금해 주는 것도 방법이긴 하거든요. 하지만 그걸 진행하기 위해서는 또 영거래 계약이 굉장히 많이 필요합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방법을 쓰진 않았거든요. 저는 그냥 모아가지고 조각상을 구매를 해줬습니다. 조각상 구매할 때는 수정이 천이백 개나 필요하기 때문에 꽤나 많이 소모가 되죠. 이 중에서 보통 유니콘하고 슬라임 왕 조각이 인기가 많은데, 저 같은 경우는 콤보 반격을 좋아하기 때문에 슬라임 왕 조각상을 구매를 해줬고요. 자, 그리고 이번에 모험가가 또 새로 오픈되면서 판다 영웅의 증표까지 구매를 할 수가 있게 됐거든요. 자, 이로써 선택지가 굉장히 많아진 건 사실입니다. 자, 그렇다면 기준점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죠. 일단 영거래 계약을 무조건 일 순위로 구매를 해주고, 내가 해골의 책이 뭐 길드 상점이나 암시장에서 구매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너무너무너무너무 부족하다 싶을 때는 마법수정 상점에서 빠르게 수급을 하면서 올려주는 것도 초반엔 나쁘지 않습니다. 그런데 어느 정도 책이 잘 나온다 싶으면은 이 책들은 패스를 해주셔도 무관하고요. 그 다음 조각상 vs 판다 증표. 자, 이 판다 영웅의 증표 같은 경우에는 저 마법상점에서 구매를 해봤자 해금을 할 수가 없습니다. 즉, 이 판다 영웅을 삼만 천오백 원에 구매하실 분들은 조각상 말고 요 판다 증표를 구매하시면 되고요. 내가 판다를 구매하지 않을 거다 하시는 분들은 조각상을 구매하시면 됩니다. 현재 저 같은 경우는 영거래 계약 구매했고, 그 다음 조각상도 구매를 했고, 판다는 구매하지 않았기 때문에 수정을 계속 모아가고 있는 중이긴 합니다. 또 다음 컨텐츠가 나오게 되면은 어떤 상품이 추가될지 모르기 때문이죠. 자, 오늘은 이렇게 상황에 따라서 어떤 아이템을 구매하는 게 좋은지에 대해 알아봤습니다. 자, 추가적으로 또 궁금한 부분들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또 정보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.